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만옥가든 우리 고객님.
만옥가든입니다. 네, 연일 폭염에 뭐 찌는 듯한 더위에 고생이 많으시죠?
네.
네, 이럴 때일수록 또 새로운 옷을 이렇게 구매하셔서 기분도 뭐 up도 좀 시키고 기분 전환 시켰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는 요 조끼하고 치마거든요. 근데 여기 프리나 조끼 되겠습니다. 와이어로 된 와이어 조끼 되거든요. 와이어로 해서 마음대로 이렇게 디자인을 이렇게 만들어 볼 수 있는 그런 재미있는 와이어 프리나 조끼 되겠습니다.
얘는 원단이 약간 냉장고 같은 그런 원단이에요.
네, 스판으로 되어 있습니다.
시원해요. 시원해요. 쉽게 말하자면 얘 저기 에어컨 틀고 입으면요, 이불 덮어야 돼.
네. 네.
그 정도로 이게 차가운 원단이거든요.
네.
근데 요게 이제 칼라는 한 칼라인데 얘는 우리가 사이즈를 한 두 사이즈까지 했어요.
네네. 네.
그냥 두 사이즈까지 하면서 얘가 지금 와이어가 이렇게 지금 얌전하게, 쉽게 말하자면 제가 이렇게 벗어서 얘기해 드릴게요. 여기 이쪽에 이 앞선하고 뒷선하고 얘는 우리 고객님이 하고 싶은 대로 움직이시면 돼요. 딱 붙여서 입으셔도 되고 이 분리를 해도 괜찮아요.
네. 네.
이건 분리해도 되고 상당히 얘는 차가운 원단인데 상당히 멋스럽게 나오고, 제가 이제 여기다가 한번 이렇게 입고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이렇게 얘를 이렇게 이제 라인이 들어가게끔 이런 식으로 입으셔도 괜찮아요.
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입으시고 또 아니 이제 그래도 된다는 거지.
그렇습니다. 네. 아, 이거 더운데 그렇게 하면 너무 덥죠. 네.
이렇게 붙이셔도 되고요.
네.
그러지 않으면 얘를 또 살짝 이렇게 두 개를 이렇게 카라 잡는 식으로 이렇게 해도 돼요.
네. 네. 네.
카라 잡는 식으로 이렇게 하고 거기다 또 분리를 또 얘는 이쪽으로 약간 이런 식으로 우리 바나나 깔 적에 그런 모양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모양을 내서도 이렇게 돼요.
네. 네. 네.
모양을 요 모양이 여기까지 이 아물쪽까지 이런 식으로 모양을 내고, 쉽게 말하자면 얘는 하나를 세울게요.
네. 네.
제가 분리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지금 보이시나요?
네.
이렇게 분리된 거, 요게 이렇게 분리된 거, 그런 식으로 되고요.
네. 네.
상당히 그래 앞전에는 이렇게 이제 쉽게 말하자면 두 겹이에요.
네.
두 겹. 그리고 이게 약간 라인이 돌아가면서 여기가 이제 쌀막하니 상당히 이뻐요.
네.
그리고 원단도 시원하고 이게 이제 요 치마가 같은 원단이에요.
네. 네. 네.
같은 원단이다가 이제 이 허리선은 아무것도 없어요.
네. 네. 네.
여기에 그래도 스판키가 있어요.
네. 네.
스판키 있으면서 그 대신 입기 편하게 여기는 밴드가 들어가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밴드가 들어가면서 요 살짝 여기 이제 골반 있는 쪽이에요.
네.
얘를 여기서부터 여기 약간 짤막하게 주름을 잡았어요.
네.
여기서 이제 큼직하게 주름 잡고 여기 주름이 세 개씩, 세 개씩, 그리고 이제 뒤쪽으로 가서 똑같이 똑같이 여기까지 똑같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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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대신 이 모양이 똑같아요. 그래갖고 이게 폭이 이 정도요.
이게 360도 후리아 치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죠? 이 정도요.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근데 후리아를 하려다 보니까 주름을 좀 잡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상당히. 그리고 네, 이렇게 제가 보여드릴게요.
스판 후리아 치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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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요게
스판입니다. 네, 스판.
너무 이쁘죠?
네, 스판.
길이도 너무 길고, 길이도 너무 이쁘죠?
그렇습니다.
옷 자체가 떨어지는 게 너무 멋스럽지.
스판 후리아 치마. 이게 허리 밴드가 짱짱하게 돼 있어서 5부터 한번 한 66반, 77반까지 이렇게 입을 수 있는 그렇게 해서 뭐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이 조끼는 네, 와이어 프리나 조끼, 와이어 프리나 조끼, 네, 49,000원 드리겠고요. 이 치마는 59,000원 드리겠습니다. 레이어드해서 입은 요술티는 17,000원 드립니다. 이렇게 하시면 어디도 없는 나만의 그 핏이 형성이 되는 거죠. 네, 네,
얘는 지금 저기 5에서 6까지 입을 수가 있어요.
네, 네, 네.
5에서 6까지 입어서 상당히 이쁘게 떨어지죠.
근데 저거는 여미지 않고 뭐 저 단추나 지퍼나 이런 게 없으니까 저렇게 오픈해서 입는 조끼입니다. 이렇게 오픈을 해서, 네, 이게 어디도 없는 이게 오픈해서 입는, 네, 와이어 프리나 조끼 49,000원.
너무 이쁘죠. 너무 이쁘죠.
예, 요 스판 후리아 치마, 네, 59,000원 드립니다.
이런 식으로 해도 되죠.
네, 이렇게 해서, 조끼는 마음대로 이렇게 디자인을 조정해서 입을 수 있는 그런 멋스러운, 네, 그런 디자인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상당히.
네, 와이어, 네, 와이어 프리나 조끼, 네,
그리고 차가워요. 상당히. 요쪽에 이게 주름 다시 보여드릴까요? 여기 이게 똑같이 오른쪽 왼쪽 똑같고 뒤쪽도 똑같고 요렇게 멋스럽게 떨어지는 게 상당히 진짜, 예.
네, 그렇습니다. 네. 아마 일반 치마 두 개를 만들 수 있는 분량을 가지고 이렇게, 네, 예, 그렇게 만들어진, 네, 이렇게 폭이 넓은 겁니다.
길이 너무 이쁘죠. 예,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거 봐.
네, 네, 360도 후리아 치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네.
네, 예, 프리나 조끼, 후리아 치마 이렇게 소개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안녕.
감사합니다. 네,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면은, 네, 영상을 제작하는데 상당히 그 도움이 되겠고요. 예쁜 옷을 착한 가격에 만드는데 많은 도움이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